자, 그러면 방금 음, 저희가 함께 살펴보았던 아, 효력 있는 부르심의 세 가지 있잖아요. 그거를 이제 따로따로 한번 보겠습니다. 첫 번째 의, 어, 어디 갔죠? 어, 예, 유익 중에 첫 번째입니다. 의롭게 하심. 그러면 의롭다 하심은 무슨 뜻일까요? 이게 삼십삼 문인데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의롭다 하심은 하나님의 값없는 은혜로 정하신 것인데 저가 우리의 모든 죄를 사유하시고 그 앞에서 우리를 옳게 여겨 받으시는 것이니 이는 다만 그리스도의 의를 우리에게 돌려주심인데 우리는 오직 믿음만으로 네.
받는 것이다.
그래서 의롭다 하심은 하나님의 값없이 값없는 은혜로 정하신 것입니다. 저가 하나님께서 우리의 모든 죄를 사유해 주시고 그 앞에서 우리를 옳다고 이야기를 하시고 그다음에 우리를 받아주시는 겁니다. 이것은 오직 우리가 가지고 있는 의 때문이 아니라 예수님께서 온전히 순종하시고 하나님의 진노를 십자가 위에서 받으심으로써 해결하신, 취득하신, 우리가 얻어내신 의라고 얘기하죠. 그리스도의 의를 우리한테 돌려주시는 것입니다. 우리한테 주시는 것입니다. 우리는 오직 그리고 그 의를 믿음만으로 받습니다. 근데 우리 앞에서 배웠던 것처럼 좀 거슬러 올라가면 이 믿음을 누가 주신다고요? 예, 성령께서 주십니다. 그러니까 의롭, 우리를 의롭다 하시는 하나님의 그 판결이 내 것이 되게 하시는 것은 성령의 역사입니다. 네, 성령의 역사입니다. 어, 그래서 제 동생이 빵을 먹어도 저는 여전히 <laughs> 배고프지만 어, 이건 상황이 다른 거예요. 예, 왜냐하면 영적인 죽음과 그리고 의롭다 함을 받지 못했던 그 상태에서 예수님께서 취득하신 걸 성령께서 실제로 제 입에 넣어주시는 겁니다. 저희 영혼에 저의 것이 되게 해주시는 것이죠. 어떻게? 믿음을 주심으로써, 그리고 그리스도께 연합시키심으로써. 네, 앞에 저희가 살펴봤던 내용입니다.
여기서 죄를 사유하시고 사유하시고가 무슨 뜻이에요?
예. 죄를 사유하시고는 죄를 용서하시고를 사유라고 이렇게 표현하는 것 같습니다. 예. 죄를 용서하시고. 어, 영어 본문을 한번 찾아볼게요. 예, pardon이라고 되어 있네요. Pardon. 모든 죄를 사면하시고. 예, 사면하시고. 어, 이게 pardon이 저거잖아요. 그 법정적인 용어잖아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판결을 판결을 내리셨는데, 그러니까 이걸 이렇게 이해하셔야 돼요. 예수님께서 의를 취득하셨다는 게 무슨 뜻이냐면, 예수님께서 인간의 몸을 입고 오심으로써 인간의 자리에서 완벽하게 사셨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완전히 순종하시면서, 다른 말로 하나님을 어, 온전히 사랑하심으로 이 땅 가운데서 사셨습니다. 그렇죠? 근데 그것을 사심으로 인해서 하나님의 심판대 앞에 선 거예요. 하나님의 심판대 앞에 서서 두 가지가 이루어졌습니다. 첫 번째, 어, 예수님께서 행하신 모든 일들에 대해서 무죄 선고를 받은 겁니다. 예수님이 무죄 선고장을 받은 거예요. 인간의 대표로서. 무슨 말인지 이해되시죠? 아담이 인간의 대표로서 유죄 선고를 하나님한테 받았던 것처럼 하나님의 심판대 앞에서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무죄 심판을 받으신, 무죄 그 판결을 받아내신 겁니다. 너가 의롭다 라는 판결을 받아내신 거예요. 근데 우리의 대표로서 그렇게 하셨으니까 이제 문제는 뭐냐면 예수님께 어떻게 붙느냐가 문제가 되는 거예요. 아담한테는 어떻게 붙어 있었죠? 그냥 태어나는 거죠, 뭐. <laughs> 그렇죠? 혈통, 혈통. 혈통으로 붙어 있었던 거예요. 그러니까 아담의 유죄 상태가 계속 연결이 됐던 겁니다. 근데 예수님의 경우에는 이제 달랐던 거죠. 예수님한테 붙어야 예수님의 이 판결문이 우리께 되는 거예요. 그럼 어떻게 붙느냐면 믿음으로 붙는 건데 그 믿음을 주시는 분이 성령이라는 얘기입니다. 예, 이해되시죠? 그래서 예수님이 받았던 그 판결문이 인류의 대표로서 받으셨던 그 판결문이 여기 딱 붙음으로써 저희께 된 거죠. 저희가 그 공동 소송이 어디서 걸리면 그 소송팀에 저희가 신청을 해가지고 들어가야 되잖아요. 내가 손해를 똑같이 봤어도 그렇잖아요. 거기서 자기들끼리 한 예를 들어서 손해를 본 사람이 열 명인데 연루된 사람이 연결돼가지고 그래서 열 명이 공동으로 변호사 선임을 해가지고 소송을 거는데 전 소식을 못 듣고 빠져 있었어요. <laughs> 그러면 저도 손해를 똑같이 봤지만 그 배상을 못 받잖아요. 뭐 나중에 신청하는 제도는 있긴 하지만 그렇죠. 그러니까 그런 식으로 예수님이 그 판결을 다 받으셨어도 저희가 거기 붙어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네. 붙어야 그 판결이 저희께 되는 거죠. 근데 그것을 이제 믿음으로 행해 주신다라는 얘기고, 그래서 이게 그 법정적인 의미로 죄를 파든하시고 죄를 사유하시고 죄를 사면하시고 라는 표현이 그래서 이제 여기서 표현이 된 겁니다. 그래서 그 앞에서 우리를 옳게 여겨 받으시는 것이니, 그래서 예수님이 먼저 대표로 딱 앞에 있고 어, 변호사로 딱 있고 어, 이 무죄 판결, 하나님 저를 무죄 판결 하셨잖아요. 근데 저는 얘네들 대표로 받은 겁니다. 그러니까 이거 보고 얘네도 다 싹 해주십시오. 이렇게 하시는 거죠. 그리고 두 번째가, 제가 이제 두 가지를 예수님께서 하셨다고 말씀하셨는데, 두 번째가 실제로 우리 대신해서 진노를 받으신 거예요. 무슨 말인지 이해되시죠? 그래, 너가 이제까지 너가 살아가지고 얘네들 대신해서 어, 무죄 판결을 받은 것까지는 좋아. 그것까지 인정. 근데 문제가 있어. 얘네가 이제까지 지은 죄가 있잖아. 그죠? 이제까지 지은 죄가 있잖아. 이 죄 때문에 받아야 되는 벌이 있는데 너 어떡할 거야? 그거 제가 대신 받겠습니다. 이렇게 된 겁니다. 그래서 십자가에서 죽으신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 저희가요, 십자가에서 죽으셨, 오늘 설명이 되게 많아지네요. <laughs> 십자가에서 죽으셨다고 할 때, 십자가에서 죽으셨다고 할 때, 십자가에서 죽으신 게 얼마나 고통스러운 것인지에 대해서 많이 설명을 하잖아요. 근데 제가 어릴 때 질문 중에 하나가 이런 게 있었습니다. 인간의 고통은 첫 번째 주관적이다. 그잖아요. 나의 모든 사람은 자기가 제일 힘들어요. 그죠? <laughs> 모든 사람은 자기가 제일, 왜냐면 다른 사람의 고통이 딱 내 걸로 와닿지가 않으니까. 두 번째, 십자가 말고 더 그보다 더 고통스러운 벌이 진짜 없을까요?
고통을 만약에 이렇게 measure할 수 있다면? 저는 있을 수도 있다고 생각해요. 그래서 십자가의 고통이 인간이 당할 수 있는 최고의 고통이기 때문에 예수님의 희생이 가장 위대하고 예수님은 가장 큰 고통을 받으셨다라고 얘기하는 건 어, 사실 잘못됐습니다. 그렇게 얘기하면 안 됩니다. 어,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혀서 죽으셨을 때에 얼마나 큰 고통을 받으셨는지는 내가 저 자리에 있었어야 했는데, 내가 저 고통을 받았어야 했는데 라는 걸 이해하는 데 큰 도움을 줘요. 그런 의미에서는 저희가 알 필요가 있습니다. 와, 진짜 내가 저런 고통을 내가 당했어야 했구나. 내 죄의 값이 저렇게 크구나 라는 걸 깨닫는 데 너무 도움이 됩니다. 그래서 그렇게 이, 이해하시는 데 도움을 받으시면 됩니다. 그러면 십자가에 달리신 게 왜 의미가 있는 거냐? 구약에 어, 민수기에 나무에 달려 죽은 자는 하나님의 저주를 받았다라는 표현이 있습니다. 그것 때문에 이게 의미가 있는 겁니다. 이 말씀을 갈라디아서에서 바울이 인용합니다. 나무에 달려 죽은 자는 누구든지 저주를 받았다 했는데 예수님께서 나무에 달려 죽으셨다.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달려 죽으신 건 그 육체적 고통도 의미가 있지만 그것보다도 가장 큰 의미가 있으니 하나님의 진노를 받은 자다, 하나님의 저주를 받은 자다라는 의미가 있는 거예요. 십자가에 달려 죽으신 건. 그래서 아까 제가 설명드린 것처럼 예수님께서는 하나님 앞에서 쟤네들이 받아야 되는 이 모든 당신의 진노 제가 다 받겠습니다. 제가 나무에 올라가겠습니다. 제가 하나님의 저주의 자리에 가겠습니다. 라고 하신 겁니다. 그리고 실제 그 자리에 가셨고 그 자리에서 하나님께서 하신 그 진노는 어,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나이까? 인간의 자리에서 예수님께서 그렇게 부르짖으셨던 것처럼 온전히 당신의 저주를 하나님 위에 퍼부으신 거죠. 그래서 그게 바로 십자가에서 있었던 일이고 그것이 우리 것이 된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통해서 우리를 볼 때 그래, 너가 어, 쟤네 뒤에 애들이 잘못한 거 그것 때문에 받아야 되는 벌, 그치? 내가 너한테 다 이미 부었지. 그리고 너가 모든 것들을 순종하고 나를 사랑함으로 쟤네들 대표해서 그 의를 취득했으니 좋았어. 땅땅땅. 오케이. 너를 대표로 한 너를 대표로 한다면 너에게 붙어있는 모든 이들을 내가 무죄하다 하겠고, 그리고 거기서 끝나지 않고 원래 이스라엘과 약속했던 것처럼 음, 나의 자녀 삼겠다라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게 바로 우리의 의로움입니다. <clears throat> 그래서 그리스도만이 우리의 의다라는 것이 얼마나 큰 참 은혜이고 어떤 의미인지를 좀 기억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양자 삼는 것에 대해서 제가 한번 같이 보겠습니다. 양자 삼는 건 무슨 뜻일까요? 답입니다. 양자로 삼는 것은 하나님의 값없는 은혜로 정하신 것인데 이로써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의 수요 중에 들게 하시고 그 모든 특권을 누리게 하시는 것이다. 네, 이건 뭐 음, 저희를 아들, 딸 삼아 주셨고, 그리고 여기서 보시면 저희가 말씀 아예 바로 하나 읽을까요? 로마서 말씀, 네, 이게 제일 좋을 것 같은데 로마서 팔 장 십칠 절 같이 읽겠습니다. 자녀이면 또한 상속자 곧 하나님의 상속자요 그리스도와 함께한 상속자니 우리가 그와 함께 영광을 받기 위하여 고난도 함께 받아야 할 것이니라. 네, 자녀면 자녀에게는 큰 은혜가 있는데 상속자가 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부모에게서 물려받을 수 있는 것이 있다는 거죠. 그리스도와 함께한 상속자니 우리 예수님께서 상속자이십니다. 그리고 우리가 그분께 접붙, 어, 연합되어서 우리도 상속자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어, 우리가 그와 함께 영광을 받기 위하여 고난도 함께 받아야 할 것이니라. 뭐 저희가 사실 어, 별로 이렇게 듣고 싶어 하지 않는 표현인데 <laughs> 그리고 잘 얘기하지 않는 표현인데 성경은 놀랍게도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예수님께 연합이 되었기 때문에 어, 사실은 이 땅 가운데서 살아가는 동안 고난도 함께 받게 됩니다. 예수님과 연합했기 때문에 굉장히 좀 어떻게 보면 좀 놀랍죠. 저희가 보통 생각하지 못하는 부분인데 예수님과 함께 했기 때문에 저희가 고난도 함께 받습니다. 근데 그 의미가 완전히 달라진 거죠. 예전에는 죄의 결과로 말미암아 고난을 받았다면 지금은 이제 죄악된 상황 가운데에서 그리스도와 연합하여 그 십자가를 함께 지고 이제 지속, 이거 다음에 아마 나올 텐데 거룩해져가는 과정으로서 하나님께서 고난을 허락하시는 것이라고 이제 저희가 이해를 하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히브리서에도 나오지만 징계하지 않으면 자녀가 아니다라는 표현이 있죠. 그래서 우리가 여러 가지 특권이라고 나오는데 여러 가지 하나님께서 주신 은혜들을 자녀로서 누리게 됩니다. 그래서 자녀라고 하면 여기서 이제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의 수요 중에 들게 하시고라고 이야기했는데 어, 여러분 자녀는 모든 사람이 자녀가 아니잖아요. 그렇죠? 네. 아들과 딸은 여러 중에 특별한 관계입니다. 그래서 우리 구원받은 사람들은 온 세상 사람들을 다 하나님이 구원하시면 좋겠지만 하나님께서 그렇게 하지 않으셨고 특별히 택한 자들을 아들과 딸로 삼으셨습니다. 그래서 자녀의 수요 중에 들게 하셨습니다. 물론 하나님이 구원하신 모든 사람은 하나님의 아들과 딸입니다. 이거 두 개가 다른 개념은 아니에요. 네. 그렇게 생각 안 하실 것 같긴 하지만 혹시나 해서 말씀드렸습니다. 그러면 자녀됨은 이 정도로 하고 마지막 거룩하게 하신 것에 대해서 한번 보겠습니다. <clears throat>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거룩하게 하신 것은 하나님의 값없는 은혜의 역사이신데 이로써 우리가 하나님의 형상을 쫓아온 사람이 새로워짐을 얻고 점점 죄에 대해서는 능히 죽고 의에 대해서는 능히 살게 되는 것이다.
지금 뭐 하는지 기억하시죠? 어, 효력 있는 부르심이 우리가 받았는데 효력 있는 부르심의 유익이 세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 이 땅에서 살아갈 때 유익이 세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가 의롭게 되는 것이고, 두 번째가 양자가 되는 것이고, 세 번째가 이렇게 거룩하게 되는 것입니다. 라는 얘기를 저희가 알아보고 있습니다. 지금 네, 큰 그림 잊지 마시고요. 그래서 거룩하게 하신 것은 그럼 무슨 뜻일까요? 이게 이제 영어로 하면 그거예요. sanctification, 성화라고 부르는 거룩하게 만들어져 가는 과정. 그게 이제 이 땅 가운데서 있는 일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그냥 우리가 하나님을 모를 때는 그냥 어 뭐 뭐라고 표현해야 될까요? 뭐 죄인지 뭔지 똥인지 된장인지 구분도 못하고 그냥 살아갔다면 어 주님 안에 있음으로 인해서 우리가 이제 죄를 깨닫게 되고 그리고 지속적으로 무엇이 의로운지를 알게 되어서 그쪽 방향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해주십니다. 라는 이야기죠. 그래서 값없는 은혜의 역사입니다. 이것도. 그러니까 이것도 또 강조하고 싶은데 거룩하게 되어가는 그 과정이 성령께서 우리 안에서 역사하시는 어, 결과입니다. 그러니까 무슨 뜻이냐면 어, 성화는 음, 우리가 거룩해져가는 이 땅 가운데서의 삶은 우리의 의지를 필요로 합니다. 당연히. 그런데 우리의 의지만으로는 당연히 불가능합니다. 그래서 지속적으로 계속해서 그, 그리고 그것도 아니에요. 반반도 아니에요. 반반으로 생각하시면 안 돼요. 그러니까 내가 할 거 어느 정도 하고 하나님이 할 거 어느 정도 해야 이게 합쳐서 백이 된다라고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 우리가 백으로 성령께서 내 안에서 역사하고 계시기 때문에 내가 백으로 의지함으로 말미암아 그 sanctify 될 수 있는 거죠. 거룩해져 갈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어, 값없는 은혜의 역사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땅 가운데서 우리가 거룩하게 살아가는 거죠. 그래서 이로써 우리가 하나님의 형상을 쫓아서 온 사람이 온 사람입니다. 네. 제가 방금 잘못 읽었는데 쫓아온 사람이 새로워짐을 얻고 점점 죄에 대해서는 능히 죽고 의에 대해서는 능히 살게 되는 것이다. 근데 여러분 죄가 이게 왜, 왜 그런 거냐면요. 죄가 <clears throat> 그 우리를 부패시켰을 때 어느 한 부분만 부패시킨 게 아니라 온 사람을 부패시켰다고 제가 말씀드린 거 기억하실 거예요. 그래서 우리의 지식도 어, 부패했습니다. 우리의 의지도 부패했습니다. 우리의 감정도 부패했습니다. 근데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 있음으로써 성령 안에 거할 때에 성령께서 우리 안에서 거룩하게 하시는 범위가 뭐가 포함이 되냐면 이게 다 포함되는 거예요. 우리의 의지가 예전과 달라져서 선한 것을 하고자 하는 마음이 생기게 됩니다. 그리고 예전에는 끝까지 의지하지 못했다면 이제는 끝까지 뜻하게 되고 끝까지 나아갈 수 있도록 해주십니다. 물론 완벽하진 않지만, 그렇죠? 그리고 사람마다 약점이 있으니까 사람마다 또 어떤 사람은 약, 의지가 강하기도 하고 어떤 사람은 약하기도 하지만 그래도 계속 그 안에서 역사하심으로 자신의 수준에서 하나님을 향해서 올바른 것을 뜻하도록 하시는 거죠. 감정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렇죠? 예전에는 이상한 걸로 욱했는데, 예전에는 이상한 거 좋아했는데 지금은 올바른 것을 좋아하게 되고 올바르게 올바르게 분노하게 되고 그리고 분노하지 않아도 될 때에 분노하지 않게 되고.
저희의 감정이 질서를 잡아나가기 시작하는 거죠. 그리고 어, 또 하나 뭐죠? 지식도 있습니다. 저희가 올바른 것들을 알게 됩니다. 저희가 예전에는 보지 못하는 것들을 알게 됩니다. 제가 어, 사람에 대한 통찰이라든지 이런 부분에 있어서 학교는 오래 안 다니시고 가방끈도 짧으시고 뭐 실제로 일하는 것도 이제 아무래도 보통 사람들이 생각하기에는 뭐 좀 심하게 말해서 무식한 사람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 수준의 분인데도 와, 그리스도 안에서 깊이 이렇게 신앙생활을 하시고 성경 읽으시다 보면 그 지혜가 참 놀라운 어, 것을 제가 느낄 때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 가방끈이랑 전혀 상관없는 거예요. 그래서 어, 하나님 안에서 그 지식 안에서 깊이 이렇게 어, 뭐랄까요? 성령께서 안에서 역사하심으로 지식을 받아들일 수 있는 바탕이 되는 거죠. 그리고 성경을 실질적으로 묵상하고 하면서 사람과 세상을 보는 정확한 눈들이 생기기 시작하고 또 거기에서 나오는 잠언이 말하는 지혜들이 솟아나게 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 그런 의미에서 우리는 점점 더 더 나은 사람이 되어가게 됩니다. 거룩해져 가는 것이죠. 더딜 수는 있습니다. 그리고 가끔 아시겠지만 어, 이렇게 뒷걸음질 칠 수도 있습니다. 그렇죠? 저희가 항상 진보하는 것만은 아니죠. 저희가 막 잘 나가다가도 이렇게 확 미끄러질 때가 있고 무너질 때가 있어요. 근데 어, 그때마다 지속적으로 이제 예수님을 그래서 바라보아야 하는 것이고 어, 계속해서 이제 이것만 하고 마치겠습니다. 계속해서 주시는 은혜를 저희가 뭐랄까요? 바라고 그리고 그 안에 있기를 크게 간구해야 될 것입니다.